우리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잠언 십이 장 일 절, 조금만 더 낮춰야 될 것 같아요. 잠언 십이 장 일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잠언 십이 장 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아멘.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가 가지고 있는 특징 중 대표적인 것 중 하나는 훈계를 대하는 태도일 겁니다. 솔로몬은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가 이런 훈계를 대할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 부분을 대조하면서 이제 오늘 교훈합니다. 그 내용을 살펴볼 겁니다. 먼저 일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십이 장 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자, 솔로몬은 먼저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한다고 교훈합니다. 여기에 언급된 훈계, 히브리어로는 무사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말과 또 채찍으로 어, 징계하며 가르치는 거예요. 그렇게 징계하며 교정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훈계는요, 말로써 교훈하고 때로는 채찍으로서 교훈하는데 목적은 체벌이 아니고 바로 훈육이에요. 자, 그러면 훈계를 좋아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냐? 훈계를 통해 주어진 어떤 고통 자체를 즐거워한다는 건 당연히 아닐 거예요. 어느 누구도 훈계를 통해 주어지는 고통을 좋아할 수 있는 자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훈계를 좋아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훈계가 비록 내게는 불편할지 모르나 훈계를 통해 알게 되는 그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이것을 알게 되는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좋아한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알게 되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뻐하는 함과 동시에 여기에는 어떤 부분도 있냐면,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얼마나 연약한 자인지를 인정하는 모습도 되는 겁니다. 또한 여기 한 가지 더 의미를 담자면, 그로 인해서 내가 더 하나님 뜻에 가깝게 살아가게 되는 것, 더 올바르게 살아가게 되는 그 삶의 모습을 소망한다는 의미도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게 되는 것, 그 다음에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게 되는 것, 그로 인해서 더 복된 삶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 이런 모습들을 바라보게 되니까 훈계를 어떻게 하게 돼요? 좋아하게 되는 거예요.
그 불편함을 즐긴다는 게 아니에요. 그 고통을 즐거, 즐긴다는 게 아니에요. 불편하고 때로는 자존심 상하고 때로는 어, 고통이 수반되기도 하나, 그걸 통해서 알게 되는 하나님의 마음이 기쁜 것이고, 그걸 통해 나의 연약함을 정확하게 알게 돼서 감사한 것이고, 그걸 통해 더 복된 삶으로 나아가게 될 내 모습을 바라보며 소망하니까 기뻐할 수 있는 것이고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솔로몬이 교훈하는 훈계를 좋아하는 자라는 표현에 담긴 의미예요. 자, 솔로몬은요, 이렇게 훈계를 좋아하는 자라는 이 표현을 어떤 내용으로 또 연결하냐면 지식을 좋아한다는 표현으로 연결을 해요. 그러면 여기서 지식을 좋아한다는 것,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되느냐? 여기서 말하는 지식은요, 훈계를 통해서 알게 된 하나님의 마음, 훈계를 통해서 알게 된 하나님의 뜻, 이 뜻에 순종하기 위해 노력하는 걸 말해요. 그래서 훈계와 지식은요, 떨어질 수 없는 관계예요. 그럼에도 만일 훈계를 좋아한다라고 말하면서 그 훈계를 통해 알게 된 것에 순종하기 위한 노력이 없다, 그런 노력이 너무나 부족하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훈계를 좋아하는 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하면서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치열한 노력이 없다? 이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직 잘 모르는 것과 똑같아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하면서 예배를 소홀히 여긴다? 예배를 가볍게 여긴다? 이건요, 아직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깊이가 너무 얕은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 말하는데 기도를 안 해. 하나님 정말 사랑해요 라고 말해, 말하는데 성경을 안 읽어. 하나님 정말 난 주님 없이는 못 살아요 라고 말하는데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열심을 내지 않아. 한 주 내내 봐도 기도도 없고 성경도 안 읽고, 그렇다고 성, 설교를 찾아 또 듣는 것도 아니고, 그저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분주한 일상을 허덕이며 살아가다가 간신히 주일에만 와서 졸다가 간다? 여러분, 구원의 백성이 아니라는 게 아니에요. 그건 사람은 몰라요. 하나님만 아는 거예요. 저 사람이 맨날 조는 거 보니까 구원의 백성이 아니야. 이건 목회자도 말할 수 없는 거예요. 하지만 분명한 건 뭐냐면 성숙한 신앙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을 정말 깊이 사랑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한다. 이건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 훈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분명하게 바라보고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면서 그렇게 알게 된 하나님의 뜻에 늘 넘어지지만 치열하게 순종하려고 노력하고 그렇지 못할 때 안타까워하고 그래서 오늘 넘어졌어도 내일 다시 일어나려고 또 힘쓰고 노력하는 것, 이런 과정에 반복된다 할지라도 그 치열한 싸움을 살아내고 있다면 그 사람은 훈계를 좋아하는 자이고 그 사람은 지식을 좋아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이렇게 훈계를 좋아하는 성도가 되길 소망합니다. 반대로 솔로몬은요, 이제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 언급된 징계, 히브리어로는 토카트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단어적 의미만 보면 사실은 훈계보다 더 강력한 징벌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요. 단어적으로만 비교하면. 하지만 솔로몬은 오늘 본문에서는요, 단어의 의미에 어떤 차이를 두지 않고 같은 의미로 사용을 했습니다. 다른 단어를 일부러 비교하려고 쓴 것뿐이에요. 그래서 같은 의미로 거의 훈계와 비슷한 의미로 오늘 본문에서는 사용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자, 그렇다면 징계를 싫어한다, 이건 어떤 의미겠어요? 어리석음과 교만과 자기 욕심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들려주고 알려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거죠. 여전히 나의 유익과 만족만을 바라보면서 그저 이기적으로 내 욕심대로 내 소견에 옳은 대로만 살아가고 있는 자, 그렇게 행동하는 자, 이런 자가 바로 징계를 싫어하는 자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외면하고 그저 여전히 내 욕심대로 살아가는 자가 징계를 싫어하는 자라고 하는데, 이건요, 교회를 나오냐 안 나오냐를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를 나와도 징계를 싫어하는 자가 있을 수 있고, 교회를 잘 못 나와도 훈계를 좋아하는 자일 수 있어요. 무슨 의도인지 아시겠죠? 자, 그렇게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솔로몬이 무엇으로 연결하냐면 짐승과 같대요. 이건 짐승을 폄하하는 게 아니에요. 요즘과 같이 이 그 애완견, 애완묘 이런 게 활성화된 요즘 같은 시대에 함부로 말할 수는 없지만, 그렇게 짐승을 뭐 이렇게 격하시켜서 말하는 건 아니지만 당시의 이미지로는 짐승은 어떤 이미지였냐면 미련하고 우둔해서 주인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그저 먹을 거에 따라 함부로 움직이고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 자기 욕심대로 막 움직이는 이런 미련함과 우둔함을 대표하는 모습으로 당시에는 이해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다라고 하면서 마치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그의 주인 되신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전혀 헤아리지 못하고 짐승처럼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만 가는 이런 사람들을 의미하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을 보지 못해요. 그러니까 오늘 아무리 예배를 해도 하나님의 마음을 못 보고 있다? 하나님의 마음의 귀를 기울이지 못하고 있다? 하나님의 마음의 시선을 집중해 내지 못하고 있다? 그러면 솔로몬의 표현대로라면 짐승과 같은 거예요. 이게요, 사실 목회자도 똑같아요. 설교는 그럴듯하게 하고 있는데 목회자가 설교만 그렇게 할 뿐 삶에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지 않고 살아간다? 짐승 같은 목회자가 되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설교 그럴듯하게 한다고 해서 솔로몬이 말하는 훈계를 좋아하는 자인 건 아니에요. 설교하는 대로 치열하게 살려는 씨름이 있어야 그 목회자도 지혜를 좋아하는 자, 훈계를 좋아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 저나 여러분들이나 사실 오늘 이 말씀 앞에 똑같은 입장입니다. 자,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부터 팔 절을 잠깐 찾아볼까요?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 우리 함께 찾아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부터 팔 절 우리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부터 팔 절 시작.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자, 여기 히브리서의 저자도 주의 징계하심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자, 헬라어에서 징계로 번역된 이 헬라어는요, 파이데이아라고 하는 단어를 써요. 교육 또는 훈련이라는 의미의 단어입니다. 따라서 이 히브리서 저자가 말하는 그 징계는요, 죄의 결과로 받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교육과 훈육을 위해 하나님이 허락하신 고난, 하나님이 허락하신 책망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징계로 번역됐지만 사실은 단련 또는 훈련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더 좋을 듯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성도들에게 내 아들아, 하나님의 단련을, 하나님의 훈련하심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꾸지람을 받을 때 뭐 하지 말라? 낙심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리고 인생의 고난은 사실 쉬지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조금 더 무겁고 조금 더 조금 덜한 것처럼 보일지 모르나 늘 말씀드리지만 어떤 고난이 제일 힘들어요? 내가 겪고 있는 고난이 제일 힘든 거예요. 물론 때로는 너무나 깊은 고난이 있는 사람 볼 때, 야, 내 고난은 비교도 안 되는구나 라고 말하기는 하나, 하지만 그건 남의 일이죠. 그래서 제일 힘든 고난은 어떤 고난이냐가 아니라 내가 지금 겪고 있는 고난이 제일 힘든 고난이에요. 그 내가 겪고 있는 고난 앞에서 낙심하지 않기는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낙심을 바라보는 시선이 바뀌지 않는 이상 우리는요, 그러니까 고난을 바라보는 시선이 바뀌지 않는 이상 우리는 여전히 낙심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오늘 히브리서 저자도 말하는 거예요. 내 아들아, 하나님이 허락하신 고난, 그걸 가볍게 여기지는 말아라. 왜? 훈련이니까, 연단이고 단련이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단련하실 때 그 단련을 내가 받고 있다라고 인정된다면 뭐 하지 말아라? 그 단련의 내용 때문에, 고난의 크기 때문에 낙심하지는 말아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혹여나 마음 한구석에 어떤 일로 인해서 낙심이 찾아온 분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아, 이게 낙심할 거리가 아니구나. 하나님이 나를 단련하시는 중에 있는 거구나. 그래서 단련하기 위해 주어지는 상황들, 고난들, 아픔들, 슬픔들, 이런 것들을 가볍게 여길 수는 없으나 그것으로 인해서 낙심하고 절망하고 있다면 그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단련의 의미를 아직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각자 각자가 단련이 정말 필요한, 너무나 연약하고 너무나 무지하고 너무나 교만한 자라는 사실을 아직 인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 저자가 수신자들에게요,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쉽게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마다 하나님이 모두를 다 뭐 하신다? 훈련하신다. 모두를 다 각기 다양한 방법으로 단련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도들을 단련하는 이유는 뭐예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다윗 언약도 동일한 맥락의 말씀 언약인 거 아시죠? 찾아볼까요? 사무엘하 칠 장. 여러분 읽어보시면 거의 외운 말씀일 거예요. 저를 통해서 너무나 많이 들어서 사무엘하 칠 장으로 가봅니다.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사무엘하 칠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자, 우리 함께 읽습니다. 구약성경 사무엘하 칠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 시작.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어떤 언약을 줘요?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된대요. 그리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된대요. 이렇게 부자지간을 형성했기 때문에 만일 그가 죄를 범하면 그냥 가만히 보고 있지 않고 사람의 매를 대기도 하고 인생의 채찍을 대서라도 그를 올바르게 세우겠다는 거죠. 하지만 그 과정이 때로는 아주 매서운 매가 될지라도 사울을 버렸던 것처럼 절대 버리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왜? 아들이니까. 그래서 그 채찍질을 통해서 결국 그의 집과 그의 나라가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보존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구약시대 다윗에게 준 언약의 내용이라면 오늘 우리에게 이 약속은 어떤 의미로, 어떤 의미로 이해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약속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신분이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고 우리는 예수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그냥 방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했을 때는 이러한 징계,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을 대는 것이고, 때로 우리가 성숙을 위해서 연단이 필요하면 하나님의 허락 아예, 허락하에 인생 속에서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못해서 받는 고난도 있지요. 근데 우리의 잘못과 상관없이 주변 환경 때문에 겪는 고난도 있지요. 여기에 우리가 잘못해서 하나님이 징계하기 위해 때로는 몰아놓는 고난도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고난이 다 하나님 주신 거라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단련을 위해 일부러 몰아넣는 고난도 있고, 내가 무지해서, 내가 어리석어서, 내가 교만해서 겪게 되는 징계적 차원의 고난도 있어요. 그런 것과 상관없이 마치 욥에게, 욥을 시험하는 사단에게 하나님, 그래 네 맘대로 해봐 라고 하면서 사단이 하나님의 허락하에 수많은 고통을 주었듯이, 공중권세 잡은 사단이요, 이 세상의 문화 속에서 우리를 양처럼 놔두실 때 하나님이 사단에게 허락하신 것들이 있어요. 그의 목숨은 네가 손댈 수 없다. 성도들의 목숨은 손댈 수 없다. 그러나 내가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 네가 맘대로 해봐라. 네가 맘대로 고난도 주고, 맘대로 풍요도 주고, 맘대로 아픔도 주고, 맘대로 육체로 쳐봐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교만과도 상관없고 하나님 연단으로 몰아넣는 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일어나는 어려움들이 있다고요. 근데 왜 그걸 허락하셨을까요? 하나님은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한 영혼도 잃어버리지 않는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그러한 고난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깨닫게 하기 위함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범죄하여 받는 징계를 통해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해요. 또 하나님 우리의 연단을 위해 하나님이 몰아넣는 고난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정말 깊은 사랑을 발견해요. 그러나 이 두 가지와 상관없이 사단이 우리를 하나님의 관계에서 끊어버리려고 만들어내는 고통과 어려운 상황들 안에서도 우리는 나를 놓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한다. 그러니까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는 뭘 발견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깊고 넓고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을 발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우리를 더, 더 사랑하니까. 그래서 우리는요, 이 하나님의 정말 측량할 수 없는 깊은 사랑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그 새긴 마음을, 마음의 시선을 가지고 내 삶에 일어나는 상황들을 바라봐야 돼요. 그리고 기꺼이 그런 상황들을 잘 받아내는 거예요. 절망으로 그 상황을 받아내는 게 아니라 감사함으로 그 상황을 받아내는 거죠. 그러면 결국 피할 길을 내시는 하나님도 발견해요. 그런데 그와 달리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도 발견해요. 이게 참 놀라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이유로 히브리서 저자가 칠 절에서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아들이라면 징계가 빠질 수 없다고 하죠. 이 당시에요, 히브리 저자가 이 글을 쓰는 당시 그 고대 세계에서요, 교육이라고 하는 것, 이게 징계가 동반되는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요, 법적인, 합법적인 자녀에게만 주어지는 특권이었어요, 여러분. 매를 동반하는 교육 또는 말로 하는 교육, 이렇게 징계적 차원의 교육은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친자녀에게만 주어지는 특권이었단 말이에요. 법적인 자녀가 아니면요, 이런 교육의 기회가 절대 주어지지 않았어요. 어떤 유업도 물려주지 않았어요. 따라서 오늘 우리가 삶 속에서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예배를 드림에도 불구하고, 기도를 열심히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물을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저런 봉사를 꾸준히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단의 상황, 고난의 상황이 오는 것은 내가 뭔가 잘못해서가 아니고 결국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더 깊어지고 더 성숙한 자녀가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허락하에 일어나는 단련이라는 것. 그리고 그 모든 모진 상황들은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친자녀라고 하는 증거가 된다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난 속에서 또 우리가 감사하며 찬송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은 바로 고난을 바라보는 시선이 바로 이렇게 바뀔 때예요. 그것이 싫어서 자꾸 하나님의 뜻과 멀, 멀어지는 삶을 살아간다면 점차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무뎌지게 됩니다. 그 은혜에 무뎌지면, 무뎌지게 되면 우리 눈에는 뭐만 보이냐면 하나님의 마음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헛된 것들만 바라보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무뎌지지 않기 위해 어떤 상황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말씀, 기도, 찬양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찬양 가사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의 한숨을 바꾸십니다. 그리고 소망의 노래를 부르게 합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눈물을 거두시고 예수 이름 안에서 참으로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십니다. 이 소망으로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뻐하면서 내게 닥쳐오는 모든 상황들과 어려움들을 깊이 하나님의 사랑의 시선으로 바라보고 이겨내고 견디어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